KZ정밀 2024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18.7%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24.1%가 감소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6회전으로 산출되고 PBR은 0.36으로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불투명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상호 변경에 대한 공시 내용입니다. 변경 전에가 영풍정밀 주식회사였는데 변경 후는 KZ정밀 주식회사라고, 영어로는 KG Precision Corporation, 이미지 제고를 위해서 상호를 변경했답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변경 내용 공시 홍보 내용입니다. MBK영풍과 고려아연의 경영권 분쟁으로 야기된 적대적 M&A 과정에서 강력한 지원군인 영풍정밀인데 영풍정밀 회장은 최창규씨입니다. 최씨 가문이죠. 필자가 간접적으로 상호를 변경해야 하지 않겠는지 예측을 했었습니다. 주주총회 때 상호를 KZ정밀로 변경하였습니다. 요즘은 그 Z 발음을 Z라고 얘기하면 좀 무식하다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좀 Z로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최씨, 장씨의 오랜 동업관계의 상징이기까지도 했던 영풍정밀이 연을 상호 변경으로 완전히 끊었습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저는 직원들한테 얘기해주고 싶네요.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1127억 원으로 전년보다 18.7%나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가공비 배부재고자산은 8.4%밖에 감소를 못 시켰어요. 매출원가는 21.5% 내려가서 더 내려갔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이 10.9% 내려가는데 그쳤습니다. 판매관리비가 10.5% 증가해서 그 결과 영업이익은 152억 원으로 전년도 208억 원보다 26.9%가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3.5%로 1.5% 하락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506억 원대로서 30.3%나 감소했습니다. 그 매출 감소율하고의 갭이 마이너스 11.5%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크게 하락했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55.1%로 Throughput 금액은 6.1% 감소했지만 throughput율상 마진율이라고 볼 수 있겠죠. 7.4% 상승했습니다. 운영경비가 2.1% 증가하는데 그쳤습니다. POE 생산성은 1.34로서 0.12포인트가 하락을 했고 Throughput 영업이익은 157억 원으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4억 5,800만 원 더 이익이 났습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한 결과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상품, 제품, 반제품, 재공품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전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12억 3,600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원재료가 감소했는데 저장품이 뭐가 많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25억 원이나 줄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49억 5,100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저장품이라는 게 <clears throat> 소모품 성격으로도 있는 거고 또 공장 유지보수하는 자재 뭐 이런 건데 뭐 유지보수도 좀 많이 한 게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어가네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분석한 내용은 재고자산의 변동이 플러스 15억 6,700만 원인데 재고가 감소했다는 뜻이고요. 원재료 및 저장품 투입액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495억 원입니다. 그런데 재고자산 명세에 보면 상품이 있거든요. 그 상품 매입액을 따로 표현해줘야 더 투명한 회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이 원재료에 상품 매입액도 들어가 있다고 그렇게 간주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 ABC를 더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510억 원으로서 29.5%가 감소했습니다. 운영경비는 2.1% 감소했고요. 운영경비 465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172억 원을 뺀 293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총 제조비용의 37%로 생산 재료 비율은 63%, 7.9%가 비율이 낮아졌습니다. 여기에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1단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과 비용의 성격적 분류 재고자산의 변동 금액을 비교하면은 1번은 재고자산 명세에 의해서 나온 금액들이죠. 그리고 2번은 회사가 제시한 겁니다. 그 갭이 3억 3,100만 원입니다. 3년 동안 계속 어떤 차이가 있는데 이게 뭔가 분명히 특별 원인이 있을 텐데 그것을 추적할 만한 단서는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2022년에 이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거의 전체 재고자산 증감액 규모다. 그래서 이 재고자산 변동 범위를 임의적으로 바꾼 거 아닌가 그런 느낌도 들어가는데 확실한 건 아니고요. 2단계 PQ 총 제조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나고요. 현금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은 일치를 합니다. 현금식으로 읽으면 현금이 46억 6,300만 원이 들어왔으면은 그만큼만 재고가 감소해야 되는데 49억 5,100만 원, 2억 8,800만 원이 더 감소를 했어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요. 이렇게 하면 일치를 합니다. 현금 흐름표는 맞는데 비성분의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그 금액이 어떻게 산출되는지가 불투명합니다. 주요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239억 6,700만 원이 집행이 됐는데 3.5% 증가했어요. 직원 수는 거꾸로 7명을 줄였습니다. 대신 인당 평균 임금은 1억 원대가 되겠습니다. 중소기업이지만은 고려아연이라는 모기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금 수준은 동일하게 지금 받고 있다. 2022년도에 조금 낮았지만은 2024년에 와서 고려아연 수준만큼 임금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네요. 외주 가공비는 7.1% 감소했고요. 외주 가공을 좀 많이 맡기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전력비가 많이 들어가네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주물공장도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전기로 때문에 전력비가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경영평가지표로서 재고회전율이 6회전으로 떨어졌어요. 그런데 throughput율은 상승했습니다. 역방향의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고요. 재무상태표상 이자부채는 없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구매 평가지표로 매출채권 회전율이 3.9회전으로 떨어졌습니다. 상대적으로 매입채무 회전율은 5.9회전, 6회전이라고 보면은 두 달에 한 번꼴로 대금 지급을 하고 있다. 이 매출 채권 수금 속도보다 이 돈을 주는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원재료 공급자가 <coughs> 공급 우위 시장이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사오는 쪽이 좀 아쉽다 그런 얘기죠. 판매할 때도 굽신거려야 되고 물건 구매하면서도 원재료를 구매하면서도 빨리 달라고 굽신해야 되고 이런 업종이 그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이 조금 깝깝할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에 해당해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이론을 적용하면은 이걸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는데 아까 1, 2차 추론에서는 하락했다라고 우리가 추론이 됐죠. 그러니까 반증 추론은 모순이 됩니다. 그리고 판매 가격은 인상이 됐어야 됩니다. 또 하나 회전율이 하락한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수량으로 산출해 가지고 회전율이 하락했다는 것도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냐? 원재료 가격이고 제품 가격을 다 속된 말로 못 알려주겠시다. 단순 평균을 하면은 제품 가격도 매출액 나누기 전체 출고 수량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원재료 가격도 뭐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펌프 회사인데 주물을 만드는 주강 이런 고철 이런 가격을 좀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펌프다 보니까 모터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 모터가 현대 옛날 충전기 지금 현대 일렉트릭인가 그럴 거죠. 뭐 이런 데서 그 모터가 들어오는데 그쪽이 강자죠. 대기업한테 물건을 좀 빨리 달라고 그래야 되니까 그런 것도 좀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좀 생각되는데 조금 좀 성의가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이쪽 그 실무진 쪽이 그런 생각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제까지 내용을 이렇게 요약표로 만들어 봤지만 반증추론은 입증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연간 매출 실적을 예측하기 위해서 2024년도 실적률 감안하고 그 다음에 매출 재료 비율과 그 다음에 운영 경비를 Decoupling 해가지고 따로따로 이렇게 계획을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운영 경비가 2.1% 증가했는데 2025년도 2% 정도 증가한다고 예측을 해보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24.1% 내려갔는데 완전 전환해가지고 25% 이익을 더 내보자. 그러면은 얼마를 팔아야 되느냐? 1215억 원을 팔아야 됩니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매출 재료비를 한 8% 더 매출을 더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유사하게 1217억 원, 매출 재료 비율과 throughput율은 동일하게 간다고 보고요. 그래서 회사하고 약속하기를 1210억 원을 팔겠다. 그러면은 약 189억 원 이익이 나오는 것으로 되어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 회전율이 6회전 나왔는데 10%만 더 해보자. 6.6회전. 그러면은 그것이 생산을 좀 줄여가지고 재고를 줄이든지 아니면은 매출을 더해서 줄이든지 이 두 가지의 복합적인 요인으로 세 번째가 되든지, 어쨌든 결과는 1344억 원 정도 매출이 일어날 것이고 재고 회전이 6.6회전만 한다면은 운영경비가 다소 증가하더라도 영업이익은 247억 원까지 증가시킬 수 있겠다. 이렇게 계획 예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재고가 그래도 감소했기 때문에 재고 회전율이 일반적으로 상승하는데 사실은 떨어졌죠. 그리고 영가 회계보다는 이익이 더 증가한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감소했음에도 재고 회전율이 하락한 경우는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을 산출해서 입증해야 될 것입니다.
EAT 사이 현금, 세후 현금 순이익 1,573억 원을 벌었습니다. 전년도는 마이너스였어요. 그리고 2번 EMS 영업활동으로 전체 유입된 돈은 2,299억 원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137억 원의 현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비유동자산에 2,144억 원의 자본적 지출이 있었는데 이게 실질적인 현금이 나간 게라기보다는 비유동 금융자산의 평가액이 크게 증가해가지고 캐펙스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역으로는 현금식으로는 투자를 했다고 해석을 하는 거죠. 잉여현금 흐름은 이자부채가 없는데도 약 2억 원가량의 이자가 나갔고 2023년도에는 3,500만 원 이자가 나간 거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연중에 차입을 했다가 연말에 이자는 냈으나 기말에 갚았다는 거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이익배당금으로 ROE 2%, 2.9%에서 그래도 0.1% 더 인상을 시켜가지고 배당금을 좀 증가시켰네요. 주가는 10,980원으로 연초보다 1,750원이 하락했습니다. PBR은 0.36 상태입니다. 시장에서 이 장부 가격이 뛰었는데 그건 시장에서 안 알아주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유동 금융자산의 평가액이 크게 증가해서 자산이 늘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주주 내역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제리코 파트너스라고 34.87% 대주주가 됐습니다. 유중근 씨가 6.27%, 최창규 씨가 5.85%, 장영진 씨 영풍이죠. 5.71% 가지고 있고, 유미개발이 5.41%, 최창근 씨가 5.4%, 외국인이 6.1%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리코 파트너스라는 데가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입니다. 34.78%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Throughput 회계로 우리가 21세기에는 언젠가는 Throughput 회계로 단순하고 아트적인 artificial하게 손익회계가 변하기를 바라는 항상의 고정적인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